10강 연습 20번에 2번. 자, 세타가 0보다 크고 2분의 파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x, y의 자취를 구하라 그랬어. 지금 보시면 치환해 주는 게 좋겠죠? 사인 세타, 그죠? 그래서 근데 지금 사인 세타가 0이 될 수 있어 없어? 얘가 0이면 안 맞죠? 모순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인 세타가 0 아니죠? 그리고 사인 세타를 그러면 t로 치환을 하면 x를 어떻게 쓸 수 있어? T 플러스 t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죠. 그리고 y는 어떻게 쓸 수 있어? Y는 t제곱 플러스 t제곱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죠. 오케이. 자, 그리고 t의 범위가 어떻게 돼? T의 범위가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죠. 맞아요. 자, 그럼 자취는 바로 나오잖아. 자취, 그치? Y는 어떻게 돼? T 플러스 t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니까 x제곱 마이너스 2죠? 오케이. 자, 그런데 지금 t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대. 어쨌든 양수죠. 그러면 t의 여기 x의 범위 나오죠. 2보다 크거나 같죠? 어떻게 나와? 산기. 오케이.